지난 시간 혼목 알작을 함으로써 한 단계 더 성장한 밤콩맨, 오늘은 새로운 파밍 사냥터를 알려준다고 하네요.
그렇다. 지난 시간 기존 혼목의 알작을 진행함으로써 높은 추가 스택과 방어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 명중 또한 오버된 상태였기 때문에 백제 상하이의 방어력작을 진행하기로 했다. 잠깐 거쳐가는 템들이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지를 수 있었고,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볼 수 있다. 하하. 이후 밤콩맨은 경험치 쿠폰을 사용하기 위해 위용둥 4인 파티를 들어갔고, 경쿠 쓸 건데 남둥 망용둥이 아닌 왜 위용둥이냐고? 아직 다른 상위 사냥터는 경험하지 못한 데다가 시참금도 있고, 반면 위용둥은 파티 구하기도 쉽고 지원비까지 받고 1층은 경쟁도 적기 때문에 만만해서 이러한 이유로 위용둥 4인에 참가했다. 알작의 상하이 방어력작 효율 확인과 152레벨에는 1시간 경험치 얼마나 먹는지 확인해볼까요? 그렇게 1층 지원비 50만 메소를 받을 수 있었고, 그럼 밤콩맨 사냥타임 스타트! 피격 데미지 2250, 2300. 이상하다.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잖아. 비홀더 방어력 버프가 들어오지 않음을 눈치챌 수 있었고, 비홀더 버프가 들어온 뒤 알목 착용 데미지 비교를 해보니, 알목 착용 전에는 네스트 골렘에게는 2200에서 2500 정도, 뉴트 주니어에게는 1500에서 1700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하지만 알목 착용 후에는 피격 데미지가 평균 200에서 300 정도 줄어듦을 확인할 수 있었다. 더군다나 회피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미스 확률도 늘어나 전보다 무약값을 많이 절약할 수 있다. 그렇게 1시간 사냥이 끝나게 되었고, 예전 알목 착용 전 30만 메소 이상 적자가 났었는데 이번에는 흑자가 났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자.
이런 알목의 상하이 방어자까지 했지만 13만 메소 적자가 나부랬네. 다음은 경험치 획득량을 확인해보자. 경쿠를 쓰고 1시간 1950만 이상 획득했다. 경쿠를 제외한다면 1시간 980만 가까이 획득했다. 파티장을 잡고 직접 구인하여 1층 지원금 60만 메소를 받게 된다면 괜찮은 사냥터가 될 수 있을 거란 개인적인 생각이 든다. 이후 밤콩맨은 나 좀 봐줘요. 큰둥에서 153레벨을 찍을 수 있었고, 그럼 오늘 주제인 파밍 사냥터로 이동해보도록 하자. 여기는 물과 어둠의 전장. 1층에서 크리븐 파밍을 노려보고 2층에서 페어프로즌을 노려볼 수 있는 사냥터다. 혼자 파밍하기엔 1층과 2층 동선이 불편하기 때문에 2층을 밀어줄 수 있는 지인을 불렀다. 설거지로 부른 거 아닙니다요. 300만 이상템 N빵 보고
오케이.
1시간 사냥을 제대로 측정해보기 전 맵 지형에 대해 둘러본다. 1층 3군데, 2층 1군데 두더지가 튀어나옴을 확인할 수 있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나에겐 두더지 타이머가 있기 때문이다. 하하하하. 어느 정도 맵에 적응됐다. 이럴 때 쓰려고 만들어둔 밤콩맨의 신매미 밤사라기를 데려와 보도록 하자.
Hello.
그렇게 경험치 초기화를 했고, 그럼 사냥을 시작해봐야겠지요. 밤콩맨 사냥 타임 스타트! 버서크로 몹이 one kill이 나다 보니 HP 포션은 거의 쓸 일이 없다. 두더지 시간만 잘 체크해준다면 뇌빼기 사냥이 가능한 게 큰 장점인 것 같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2층이 나이트로드라서 심타이밍에 맞춰 버프 교환 시 메소업과 haste까지 받을 수 있어 흑자와 더불어 쾌적한 사냥을 할 수 있다. 아, 그리고 여기 사냥터는 피크 시간대에도 자리가 널널한 편이다. 같이 사냥할 지인 한 명만 있다면 꽤 괜찮은 사냥터라고 말할 수 있다. 신매미가 없는 상황이라면 1층에서 비숍이 몹을 밀어주는 방식으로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다.
자, 그럼 1시간 사냥이 끝나고 경험치 획득량을 확인해볼까요? 1층 428만, 2층 355만, 신매미 193만, 파밍 사냥터 치고 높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었다. 다음 메소는 얼마나 벌리는지 확인해볼까요? 물약값을 제외하고 46만 메소 정도 획득할 수 있었다. 아까 92레벨의 신매미가 1시간 193만 경험치를 획득한 것을 기억하는가? 무료로 신매미를 구인한다면 잘 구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물어전에서의 페포와 크리븐 파밍에 실패한 우리는 도파민을 채워주기 위해 장공 10% 초벌작을 하기로 마음먹었다. 먼저 해. 나는 이 친구를 제물삼아 이 친구가 터지자마자 질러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보자라니.
이상 오늘 영상 마무리하며 다음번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